어느 날 갑자기 귀에서 삐 하고 소리가 나는 귀울림 현상 경험해본 분들이 꽤 있으실 텐데요. 이명은 전 인구의 십오 퍼센트 정도가 경험할 정도로 유병률이 높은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이명 증세가 있으면요, 소리 울림이 큰 장소는 피하고 비타민 B나 미네랄 등을 충분히 섭취하면 도움이 된다고 하는군요. 자, 오늘은 갑자기 찾아오는 이명의 예방과 또 치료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고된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와 시끄러운 내부에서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듣는 등의 생활은 귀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이 생활을 지속하면 청력 저하는 물론 만성질환으로 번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명은 일시적인 경우도 있지만 간과하고 그냥 방치하면은 우울증이라든지 청신경 종양, 난청, 메니에르병 같은 증상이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노인은 물론 이십, 삼십 대에서도 발병한다는 귓속 소음 이명. 여러분의 귀는 안전하신가요? 이명 제대로 알고 치료하는 법 소개합니다. 최근 건강에 문제가 생겼다는 한 사례자를 찾아갔습니다. 그에겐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요?
아, 귀에서 좀 윙윙 소리도 나고 요즘 들어서 점점 심해지는 것 같고 주기도 점점 빨라지는 것, 빨라져서 지금은 좀 많이 괴롭습니다.
귓속에서 나는 알 수 없는 소리 때문에 하루하루가 힘들다는 사례자. 그가 겪는 증상은 대체 무엇이 원인인 걸까요? 대전광역시 서구의 한 이비인후과를 찾아 그의 상태를 확인해봤습니다.
어디 불편해서 있습니까?
귀에서 이명 소리가 들리고요. 특히 이제 피곤하거나 그럴 때 특히 또 잠자기 전후에 좀 심합니다, 이명 소리가.
간단한 문제로 귓속을 살펴보는데요. 왜 이런 증상이 생긴 걸까요?
고막도 이명은 뇌하고 귀에서 외부 자극 소리 없이 내부에서 느껴지는 그 비정상적인 소리입니다. 뇌혈관 질환이나 아니면 뇌 종양, 아니면 고막에 있는 어떤 근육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 생길 수 있고요. 대개는 노화되거나 어떤 감염, 약물 중독, 소음 때문에 생긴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고막 천공 등도 이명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데요. 건강한 오른쪽 사진과 비교해봐도 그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명은 난청과 연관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청력이 좀 떨어졌을 때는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어, 주변에서 큰 소리를 들었을 때, 우웅하는 소리가 오래 갔을 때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통화할 때 에, 들리는 소리가 이중으로 들릴 때, 이런 때도 의심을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명은 다양한 질환의 원인일 수 있기에 여러 검사를 통해 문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데요.
지금부터 검사를 시작할 건데 소리가 들린다고 생각하시면 여기 있는 버튼 눌렀다가 떼주시고요.
예. 예.
가장 먼저 소리의 최소한의 자극 강도를 찾는 순음 청력 검사를 시행합니다.
그 난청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순음 청력 검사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중이강의 상태를 보기 위해서 임피던스 검사를 시행할 거고요. 청신경에 이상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청성 뇌간 유발 반응 검사를 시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명의 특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명도 검사를 할 것인데요. 최근에는 포괄적인 이명 난청에 대한 분석 처리라는 그 장치가 있는데 이것으로 검사를 시행을 하겠습니다.
환자의 상태에 따라 이명의 특성과 강도 등을 측정하고 분석 처리 장치를 통한 추가 검사도 이루어진다는데요. 그렇다면 사례자가 느끼는 이명의 정확한 원인과 특징은 무엇일까요?
이 환자분은 고음영에서 청력이 난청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 고음영의 난청이 있는 그 주파수대의 그 신경세포가 약간 손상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명의 원인이 파악되면 환자의 상태에 따라 주사치료와 보조적인 재활치료까지 병행된다는데요.
네, 음원이 다 들어갔고요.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
재활치료의 경우 이명을 없애는 것이 아닌 이명소음에 익숙해지게 훈련하여 불편하지 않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일단 상담하고 이제 소리를 가지고 치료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상담은 이명에 대한 그 부정적인 생각을 줄여주고 훈련을 잘 하면은 좋은 결과가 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확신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예, 두 번째는 그 음원을 사용한 소리 치료인데요. 대략적으로 육 개월 이상 내지는 일 년 육 개월까지 꾸준한 훈련을 통하면은 그 이명에 대한 고통을 많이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도 스스로 소리치료 훈련을 병행하면 증상이 완화될 수 있다니 사례자도 곧 건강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겠죠?
그리고 앞으로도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좀 더 이제 적극적으로 치료와 훈련을 해서 이명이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스트레스와 생활환경 등으로 늘고 있다는 이명, 늦기 전에 제대로 된 검사는 필수겠죠?
이명은 일시적으로 나타나다 없어질 수도 있지만 때로는 장기적으로 재발하거나 증상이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만일 최근에 이명 증상이 지속적이거나 증상이 더 악화됐을 경우에는 가까운 이비인후과를 가서 전문적인 검사와 치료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만성질환으로 번질 수 있는 귓속 소음 이명, 여러분도 미리 알고 대비해보세요.